할렐루야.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아가시고 닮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레위기 일 장 사 절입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아멘. 레위기는 그가 부르셨다는 의미로 처음에 불리다가 칠십 인역 성경에서 레위인에 속한이라는 류이티콘으로 불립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레위인들의 기록, 레위인들을 위한 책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는 제사와 관련된 제사법과 제사장에 관한 규율, 정한 것과 부정한 것에 관한 정결법, 대속죄일, 그리고 절기와 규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죄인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하는 규례가 제사법이라면, 정결함을 입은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규례는 성결법입니다. 레위기 말씀은 출애굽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가 끝나는 곳 시내산 기슭에서 시작되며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한 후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임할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를 부르셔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먼저 백성에게 제사하는 법을 가르치십니다. 그 제사는 희생제사이며 구약에서의 희생제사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셨지만 사백삼십 년간 애굽의 노예로 지내면서 애굽의 온갖 우상과 신들을 접하며 섬겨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아침에 변하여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함을 아셨습니다. 동물의 생명을 죽여서 자신의 죄를 사함받는 희생제사를 통해 죄의 속성과 결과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지, 또한 죄사함의 방법은 단순한 제의로서가 아닌 반드시 흠없는 생명의 대가 지불로만 가능하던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릴 예물로는 소나 양이나 염소, 그리고 비둘기로 그 종류가 나뉘어져 있지만 중요한 것은 제사 드리는 자의 참회하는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서 집중하여 봐야 할 단어는 바로 그는입니다.
흠없는 제물을 구별하여 제사장에게 가져와서 그 머리에 안수하고 동물의 생명을 끊는 것, 그리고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는 모든 과정을 제사장이 아닌 제사 드리는 자가 직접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 죄도 없는 번제물의 희생이 두려워서 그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며 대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제사 드리는 본인이 직접 감당해야만 하는 필연적인 과정이 번제와 희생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이 아닌 당사자에게 동물을 죽이고 가죽을 벗기며 각을 뜨게 하신 이유는 내가 죄 지을 때마다 나 때문에 나의 죄의 전가를 받고 죽어야 하는 흠없는 제물들의 생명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무분별하고 무절제한 내 삶과 그 죄사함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편하게 드리는 예배를 위해 흠 없으신 분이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희생으로 인해 예배 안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수많은 어려움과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기 위한 거룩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용서와 관계 회복을 위해 가르쳐 주신 제사법을 통해 그동안 깨닫지 못했던 죄의 깊이와 무게를 백성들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왜 하필 제사 안에서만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셨는지, 거룩하신 하나님을 백성에게 드러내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를 통해 내 죄 사함의 은혜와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감당해야 하는 대가와 희생을 대신 감당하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예배 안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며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